안녕하세요, 키네틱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에 왔냐, 강남의 카페 알베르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 왜 왔냐면은 마이프로틴이 한국에서 정말 느낌 있는 성장을 했기 때문에 저 같은 후원 teammate들 그리고 마이프로틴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을 좀 보답을 하고자 강남의 카페를 빌려가지고 엑스포 팬미팅을 주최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다른 정말 named 유튜버 정말 많기 때문에 가서 오늘 재밌게 놀고 여러가지 이벤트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프로틴의 광복절 애국을 담은 할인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8월 14일 저녁 8시부터 8월 15일 저녁 12시까지 이 영상 설명창 바로 아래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은 마프 웹사이트 전 제품 최대 할인가 81.5%, 제품 전체를 장바구니에 담은 다음 결제창에 KNTCSQUAD를 치시면은 추가 42% 세일. 우리 쇠질 하시는 헬스인들, 운동인들, 다이어터들 이번 광복절 이벤트 할인 애국 이벤트에 모든 제품이 최정점 할인가를 찍었을 때 다 쓸어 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와요, 옆으로 와요.
예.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영알남님 정말 느낌있고 요즘 주가가 높으신 분을 제가 뵀어요. 교육 유튜버라고 말도 안 되는 정말 헬스 유튜버라고 해야 되는 그런 피지컬이거든요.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구독자분들의 눈인가요?
예, 그렇죠. 그대
왜냐면 저는 이런 큰 카메라 렌즈, 좋은 기술을 처음 봐가지고. 왜냐면 저는 이걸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눈이 작은 거지.
<laughs> 눈이 잘, 아닙니다.
나 아시아인이자
형님이 운동을 정말 빡세게 하시고 힘도
빡세게는 안 하죠.
정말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인터뷰인데 일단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와요, 빨리 와요. 예.
네, 그래가지고 형님도 운동을 정말 느낌있게 하고 3대 운동 질문을 피해갈 수가 없어요. 3대가 어떻게 되십니까?
3대 운동이 뭔가요? 무게충이 아니라 이제 자세충인데, 무게충이었을 시절에는 제가 스쿼트가
예, 아까 여러 자세를 구사하시나 봐요.
제 벤치 기록이 85kg고요.
85kg.
비웃었어요 지금?
아니요.
다 보여요. 입꼬리 보인다고 지금. 예.
여기로 보이는구나.
제가 스쿼트, 아까 데드를 되게 열심히 했었어요.
예.
데드 145.
예. 145.
스쿼트는 깔린 것도 인정해주나요?
뭐요?
깔렸는데 누가 조금 도와줬어.
아, 그건 에바죠. 이제 자력으로.
자력으로?
예.
자력으로 컸어요. 부모님이 키워줬어요. 스쿼트 한 125?
총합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360 정도 되지 않을까요? 네, 355.
360. 정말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러네요.
다른 거 잘하면 되잖아요.
아, 영어 잘하시니까 조만간 가까운 미래에 형님한테 영어도 배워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 기획해서 True Education 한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True Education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수입니다.
일단은 정말 약간 필연적인 그런 악연이 뭐냐면은 <laughs> 고대라고 알고 있어요.
저는 서울대 다음으로 좋은 고려대학교를 다니고 있고요.
아, 일단은 이거 질문을 피해갈 수 없어요. 3대가 어떻게 되십니까? 3대 운동이 중량이.
제가 지금 그러니까 연대생이 몇인지 모르겠는데 연대생보다는 잘할 거예요. 제가 그래도 고대생이잖아요.
아,
제 3대는 한 450 정도 됩니다.
450. 여러분들 일단은 구라 좀 까보자. 저도 460 정도 되기 때문에
400. Really? 근데 원래 연세대생들이 거짓말을 잘해서 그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저희가 3대 고연전을 한번
조만간 3대 연고전을
고연전을 한번 그날 한번 고연전인지 연고전인지 결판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판 내가지고 키다리 형님 오셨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저랑도 본 지가 굉장히 오래됐죠? 한 두 달, 세 달 되지 않았나요? 네.
네, 한 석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석 달 됐는데 형님은 오늘 마이프로틴 이벤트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생각보다 사람들도 되게 많이 오고, 예, 분위기도 좋고, 참여율도 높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로는 저도 그렇고 모든 유튜버들이 사진도 막 다 찍고 있는데 형님이 어떻게 보면 거의 인기 왕이라고 제가 좀 판단을 했거든요.
아, 근데 우리에게 또 연예인 같은 존재가 있기 때문에 말왕이라고.
아, 저 넘사의 존재가 있긴 하죠. 제가 이거는 형님한테 친하긴 하지만 한 번도 못 물어봤어요.
뭔데?
3대 중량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 3대.
형님이 뭐 그걸 안 하시긴 하지만은
근데 야, 3대 지금 현재는 500이 안 될 거야.
돼요?
한참 잘할 때는 스쿼트 170, 데드리프트 210, 벤치프레스가 130, 510, 525 여기서 왔다 갔다 했겠지.
130, 510. 아, 한창 때. 아, 저랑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신 것 같은데 일단은 아, 그쵸.
비슷한 느낌이죠. 나중에 키네틱이랑 한번 만나가지고 운동도 같이 하고 뭐 즐거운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마이프로틴 관계자분들이랑 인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Who are you in MyProtein?
I'm Dave, I'm the Managing Director. And this is Tom.
Managing Director,
Tom, the Chief Operating Officer.
Chief Operating Officer, COO. 정말 레벨이 높으신 분들인데 I'm gonna ask you a couple questions.
Of course.
Before that, can you say hello to my fans who are also avid consumers of MyProtein?
Hi guys.
Hello everyone, and thanks very much.
Okay, I want to hear your opinions on what is good about MyProtein and what needs some refurbishments.
So the best thing about MyProtein is the innovation. So we're constantly making new products. We're constantly evolving our products, localization, adding new flavors. I suppose what we need to make sure we get better at is our delivery and service. And this is what Tom's here to do.
Yeah, so at the moment, last week I was opening our Singapore warehouse. So that means we can deliver the parcels to any consumer in Asia in 3.5 days.
Another question, the most important question. Is MyProtein considering getting into footwear?
Not at this moment in time, but maybe.
Maybe.
Never say never.
Since this is the first expo of MyProtein in Korea, what do you think about today's event?
I think it's going really well. I think it's great getting to know all of you guys and meet you in person and actually get a taste of the Korean culture, especially for me and Tom, it's really important.
Yeah. Eating live octopus has been very strange.
산낙지!
Yeah?
<laughs> What's something that's very bizarre that you had in Korea?
The heat.
For me, it's so hot.
The heat. The heat stroke.
Very hot, very hot in Korea.
Okay, what about the cuisine wise?
Oh, it's nice. The best seafood I've ever had.
You have to tell us where to go later, yeah?
I'll hook you up to all the good spots. <laughs> Thank you very much. This was Dave and Tom, COO and MD. Okay, thank you guys.
Thank you very much. Bye.
여러분들 존잘남 하나를 제가 지금 찾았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스에서 온 안드레아스 바르사코블루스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세요?
예, 잘하지 않고 그냥 잘하는 척 아닙니다.
잘하는 척. 몸이 너무 좋으신데 일단은 제가 질문이 하나 있어요.
예예예.
3대 운동이 뭔지 아시죠?
네네네네.
3대 운동이 얼마나 되세요? 중량이?
많지는 않아요. 저는 보디빌딩 위주로 하니까.
아, 약간 이제 자극충이라고 하죠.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예.
예예예예예예예예예예.
그래서 이제 뭐
그래서 벤치프레스는 140, 스쿼트는
140 스쿼트
one rep, one rep 150, 데드리프트 150일 걸 그런가?
400 중반대. 그렇지. 좋습니다. 일단은 이분 같은 경우
그리고 잠깐만, 잠깐만. 당신 알려줘야 돼요. 얼마 할 수 있어요?
410.
Oh my God.
Oh my god. 유튜브를 안 해요. 인스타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할 테니까 바로 follow 눌러주시고. 근데 실제로 보니까 개 잘생겼고 Greek 미남, 그리스 미남.
<laughs> 하지 마세요.
하지. <laughs> 극혐이야, 씨. 하여튼 그래가지고 알게 돼가지고 친해질 거고 조만간에 안드레아스랑 같이 좀 collab 영상을 찍어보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와, 이거 카메라 되게 좋아 보인다.
아, 별로 안 좋아요. 여러분들 정말 느낌 있는 분 한 번 더 모셔봤습니다. 권영님인데 여러분들 이키다 아시죠? 정말 새끈하신 분이기 때문에 저희 키네틱 Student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What's up, Kinetic fans? 아, 정말로 정말 느낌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또 새끈빠끈하신 또 키네틱님 이렇게 만나뵈서 정말로 오늘 영광이고, 전부터 이제 간헐적 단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 키네틱님 영상을 또 보고 그랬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고 오늘 즐거운 시간 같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권혁 형님 영상 제가 옛날부터 봐가지고 와 재밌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아 좀 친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실제로 뵈니까 여러분들 영상보다 physical이 훨씬 좋으시고 거의 약간 롤로 따지면 말파이트급이기 때문에 몸이
아, 롤을 안 합니다.
조만간에 이렇게 좀 연이 닿았기 때문에 권혁님 채널에서 제가 나오고 제 채널에 권혁이 나오셔가지고 조만간에 좋은 컨텐츠로 나올 수 있는 거 맞습니까?
정말 느낌 있게 또 그렇게 또 여러분들 또 찾아뵙고 키네틱 Student 또 뵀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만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피티님 만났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예전부터 영상으로 뵀는데 영상으로만 봐도 이러잖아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실제로 보잖아요. 좆됐어 진짜. 지린다 진짜. 그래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짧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직장인 지피티입니다. 이렇게 느낌 있고 새끈빠끈한 우리 키네틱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아, 정말 전부터 뵙고 싶었었는데 오늘 이렇게 자리가 돼서 만나뵙게 됐는데 아, 너무 좋네요. 오늘 feel을 좀 느껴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 방송할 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지피티님한테 저의 새끈함을 조금 묻혀드릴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저의 질문을 이걸 피해갈 수가 없어요. 3대 운동 하십니까?
아, 3대 운동 매우 좋아하죠. 3대 중량 스쿼트 180kg, 데드리프트 230kg, 벤치프레스 130kg에서 총 540kg입니다.
아, 저랑 비슷하시네요.
비슷한가요? 다음에 콘텐츠 한번.
저 컨텐츠를 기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예전부터 인스타그램으로 진짜 재밌게 보고 그런 형님인데 몸 되게 좋아요.
여기 보이구나?
치윤 형님인데 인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먹방 유튜버 치윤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예, 형님, 아, 그냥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딜 봐야 돼? 아, 여기요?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형님은 그래 먹방을 하시는데 몸이 왜 이렇게 안 찌세요, 살이?
저 뒤에 잘 보시면, 이게.
<laughs> 상품 바로 팔죠?
그냥, 팻 바인더. 네.
팻바인더.
<laughs> 식전에 두 알.
이거 먹으면 형님처럼 살 안 찔 수 있는 겁니까?
안 찐다고 하면 또 과대 광고 이러겠지만, 이제 약간 덜 찐다.
그렇죠.
이 정도.
덜 찐다. 뭔가 제 채널에서 나와가지고 풀업이나 뭐 이렇게 좀 같이 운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까?
저는 풀업 같은 거 좋죠.
좋습니까? 그렇게
팔굽혀펴기 풀업, 막 이런 거, 퀄리티로.
고퀄리티로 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다들 마이프로틴 먹고 득근하세요.
감사합니다.
되게 형식적이었죠?
최근에 마이프로틴 teammate에 recruit된 경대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형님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떤 회사랑 그런 거 없이 혼자 이렇게 하셨는데 최근에 마이프로틴에 이게 합류가 되셨잖아요.
그쵸.
정말 감격스러운 부분이지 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이게 오셨는데.
제가 원래 마이프로틴에서 자꾸 저를 안 불러줘가지고 좀 삐졌었어요.
네.
삐졌었는데 연락이 와가지고 예, 화를 풀었습니다.
아, 이제 형님이 마이프로틴을 이제 참교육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봐줬다.
아, 봐줬다.
아, 저기 담당자 있는 거 아시죠? <laughs> 이제 이러면 되는 거죠, 그죠? 오늘 하고 바로 컷. 바로 숙청.
저는 키네틱님께서 빨리 3대 500을 찍었으면 좋겠어요.
3대 500이에요. 예, 일단은 형님이 3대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이제 525kg입니다.
진짜. 개 극혐이야, 진짜. 어떻게 사람이 525로 하지? 조만간에 그러면 형님이 제 데드리프트 봤을 때 약간 좀, 고칠 수 있는 부분 이런 거 좀 가르쳐 주시면 저 떡상 가능한 부분입니까?
맞죠, 맞죠. 아, 물론입니다.
180에서 정치하고 있거든요.
190까지 가능합니다.
190 가면 야, 200은 안 되는 겁니까?
네, 가능합니다. 200은 저도 가끔 안 돼가지고.
아, 야, 형님.
<laughs>
정말 장면입니다. 자, 어우, 그림 참 많죠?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이게 와. 자, 정말
맨몸 운동의 황제 이준명님을 모셨습니다. 일단 쇠질이 아니라 맨몸 운동에 거의 약간 1인자 느낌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약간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런데 어느 정도는 약간 인정하는.
예. 예, 어느 정도 그렇게 하는 거의 뻔뻔한 느낌인데 저도 뻔뻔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되게 좋아요. 또 딴 사람들이 한 거 있나요?
제가 친분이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 보니까 네.
아,
또 맨몸도 하는 사람들 중에 유튜버를 하는 사람도 거의 없어요.
그럼 저랑 친구 하실래요?
네.
형님한테 이제 맨몸 운동도 배우고 저도 형님 채널에 나와서 좀 그런 기회를 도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맞습니까?
네. 저희 환영입니다.
맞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조만간 이준명님하고 같이 영상을 찍을 건데 마지막 빠이빠이로 farewell 한마디 해주세요. 자, 인사.
저는 갑자기 이렇게 초청돼서 왔는데 이런 분위기일 줄 몰랐어요. 네. 클럽 같은 분위기라서 처음에 좀 혼자 왔는데 좀 뻘쭘하게 있었는데 다행히 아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클럽 같은 분위기. 맨몸 운동의 황제 이준명님을 모셨습니다. 일단 쇠질이 아니라 맨몸 운동에 거의 약간 1인자 느낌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약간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런데 어느 정도는 약간 인정하는.
예. 예, 어느 정도 그렇게 하는 거의 뻔뻔한 느낌인데 저도 뻔뻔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되게 좋아요. 또 딴 사람들이 한 거 있나요?
제가 친분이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 보니까 네.
아, 그럼 저랑 친구 하실래요?
또 맨몸도 하는 사람들 중에 유튜버를 하는 사람도 거의 없어요. 네.
형님한테 이제 맨몸 운동도 배우고 저도 형님 채널에 나와서 좀 그런 기회를 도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맞습니까?
네. 저희 환영입니다.
맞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조만간 이준명님하고 같이 영상을 찍을 건데 마지막 빠이빠이로 farewell 한마디 해주세요. 자, 인사.
저는 갑자기 이렇게 초청돼서 왔는데 이런 분위기일 줄 몰랐어요. 네. 클럽 같은 분위기라서 처음에 좀 혼자 왔는데 좀 뻘쭘하게 있었는데 다행히 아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클럽 같은 분위기.